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하늘은 온통 시꺼무리합니다. 날씨는 비가 많이 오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아주 좋은 약초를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많이 보셨죠? 여기가 꽃이 더 많네요. 자, 이 약초 이름은 사상자입니다. 풀밭이나 이 산기슭이나 이 산지의 언덕에 잘 자라는 약초입니다. 미나리과의 두해살이 풀입니다. 이 생약명은 사상자입니다. 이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맵고 섭니다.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건강에 유익한 약초입니다. 키는 다 자라면 80cm까지 자랍니다. 잎은 이렇게 어긋나면서 자라고 이 톱니가 움푹 들어가 있습니다. 이 꽃은 6, 8월에 이렇게 흰색으로 핍니다. 그리고 이 열매는 8월에 익으며 이 털이 많아 이 다른 물체에 잘 달라붙어 씨를 퍼뜨리는 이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성분에는 사포닌과 탄닌, 쿠마린, 플라보노이드, 알파피넨과 카디넨, 세스카테르펜과 테르페놀, 그리고 이소보르네올과 정유 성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된 약초입니다. 효능으로서는 이 남자의 신장, 콩팥이죠. 열을 덮여줍니다. 이 폭발하는 정력을 가시하여 이 정력과 이 근력을 강화시켜주고 여성에겐 난소의 호르몬을 잘 분비시켜 이 성욕을 촉진하는 이 천연 정력제입니다. 그래서 남녀 모두에게 좋은 이 천연 자양 강장제 약초입니다. 이뇨작용이 굉장히 강합니다. 몸속의 독소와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시켜 신장염과 방광염, 전립선염, 그리고 비대증을 치료하여 신장과 방광에 있는 결석도 제거해줍니다. 그래서 신장과 방광의 부담을 줄여주는 약초이며 여성에겐 요실금과 방광통 증후군을 치료해주는 아주 보약같은 약초입니다. 신장이 기능이 아주 좋아집니다. 그래서 허리를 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또한 여성의 이 트리코모나스 질염, 트리코모나스 질염이라면 여성의 질 속에서 이 트리코모나르 이 바가날리스라는 원충류에 의한 이 감염으로 발생되는 질환을 말합니다. 이 성교를 통해서 옮기는 질병을 말합니다. 그것을 치료해주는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옛날에는 사상자 물을 달여서 그것에 세척하여 많이 사용했던 그런 약초입니다. 몸을 괴롭히는 이 세균과 바이러스, 병원균, 박테리아균에 대응하는 면역력을 키워주어 이 30대 이후에 많이 발생하는 기관지 건강을 개선하여 이 폐의 기능을 최적화 시켜줍니다. 호흡기 질환과 기관지 질환을 개선하여 기침과 가래, 천식, 비염, 그리고 목구멍이 아픈 인후통과 이 목젖이 붓는 것을 치료하여 폐를 맑고 깨끗하게 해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혈액에 노폐물이 많이 생겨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 이 혈압 조절이 잘 안되는 이 고혈압 치료에도 굉장히 좋으며 이 혈액에 지방이 많이 쌓여 피가 탁한 고지혈증도 치료해주는 약초입니다. 그리고 인슐린 분비의 양을 조절하지 못하는 당뇨병 환자의 췌장 기능을 개선하여 적절하게 분비하여 이 당뇨병 치료에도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의 유해산소를 배출시켜 혈전을 녹여주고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어 이 경화되는 것을 방지하여 동맥경화증도 예방해줍니다. 이런 증상을 예방하여 심혈관 질환과 뇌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이 신장병과 협심증, 그리고 뇌출혈, 뇌졸중과 이 중풍의 후유증을 또 치료하고 예방해주는 아주 보배로운 약초입니다. 몸속의 에너지 생성을 활발하게 해주고 이 장 속의 유해한 세균을 없애주는 이로운 유산균의 이 활동으로 이 체지방이 축적되는 에너지를 감소시켜 장 속의 융모가 커지는 것을 방지하여 이 비만도 억제해주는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그래서 비만과 이 다이어트에도 치료에도 아주 좋습니다. 즉 손으로 잡히는 뱃살과 심한 복부비만, 아랫배만 볼록하게 나오는 증상, 그리고 엉덩이, 허벅지 살 등을 연소하여 자신의 몸의 균형에 맞는 이 체질을 개선해주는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이 강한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주름과 잔주름 개선, 그리고 검버섯, 여드름, 그리고 주근깨 등을 치료하여 피부 미백과 피부 미용에도 아주 좋습니다. 백옥처럼 빛나는 피부를 만들어주어 여성들에게 아주 좋은 약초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비가 많이 옵니다. 그리고 이 인체에 들어와 이 몸을 괴롭히고 염증을 유발하는 이 포도상 구균과 그리고 이 박테리아균, 그리고 이 병원균과 정리균, 장티푸스균을 예방하고 퇴치하여 세포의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줍니다. 그래서 새로운 에너지 생성을 도와주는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인터페론을 활성화시켜 세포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어 면역력을 향상시켜 감기나 독감, 구내염, 그리고 알레르기 비염, 대상포진을 치료하고 예방해주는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혈액을 깨끗하게 해주는 정혈작용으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촉진시켜줍니다. 체온의 상승하게 하여 여성의 부인병 치료에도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그래서 이 여성들의 이 냉증이나 이 월경증후군, 냉대하증, 그리고 생리불순, 생리통, 병증에도 아주 좋은 치료를 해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비가 굉장히 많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항염 작용이 뛰어나 이 소염 작용으로 무좀습진, 옴, 피부 트러블 등 각종 피부질환, 알레르기성 이 피부염과 이 병균에 침입하는 이 진물이 나는 그런 증상인 피부염증과 피부질환을 치료해 주는데도 아주 탁월한 약초입니다. 이 정력을 크게 강화시켜주는 약초로서 음양각, 이 삼지구엽초죠. 그리고 구기자와 토사자 함께 이 술을 담구어 먹으면 이 정력을 이 배가 되게 증가시켜주는 탁월한 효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담금주로 담글 때는 채취한 사상자를 깨끗하게 세척하여 이 그늘에 말려 약 150g과 소주 20도 넘는 술이죠. 이 물질이 잠길 정도로 이 소주를 붓습니다. 이 3개월이 지난 후 이 황갈색의 빛깔이 나는 이 술이 되며 내용물을 건져내고 냉장 보관하면서 1회에 약 25ml, 하루에 2회 이 공복에 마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허리와 이 하반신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성기능을 높여주며 이 발기력을 높이고 몸을 튼튼하게 하여 정력을 왕성하게 해줍니다. 이 담금주가 그렇게 좋다는 뜻이죠. 이 사상자 열매를 채취하여 약 15g에 물 850ml를 넣고 달여서 1일 2회 마시면 효과가 크고 이 성기능 감퇴와 피로회복에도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80세 이상의 노인도 왕년의 이 정력을 되찾을 수 있을 정도로 효과가 크고, 이 독신자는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기부전과 허리와 다리의 냉통에 좋고 성기능을 보좌하는 그런 약초입니다. 양기 부족으로 소변을 자주 보는 노약자와 어린이들의 야뇨증 치료에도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이 명의별록에서는 부인의 자궁을 뜨겁게 하고 남자의 정력을 강화한다고 기술하고 있으며, 동의보감에서는 부인의 음부가 부어서 아픈 것과 이 남자들의 사타구니가 땀이 나서 축축하고 가려운데 사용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위증이죠. 오자 중 오미자와 복분자, 토사자, 구기자와 같이 오자에 속합니다. 주로 남자의 기력 보강에 주로 이용됩니다. 많은 양을 섭취하면 열이 많은 사람은 혈압이 상승하거나 피부 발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뭐든지 적당하게 드시는 게 낫습니다. 자, 오늘은 사상자에 대한 이 효능과 방송을 마치고 약초로백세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